자, 안녕하세요. 네, 목표까지만님. 자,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자, 네, 이제 오늘 여러분들 미증시가 야간에는 상승을 했습니다. 다음 주 우리가 이제 월요일 날, 자, 30년물 채권이 있는데 그때 이제 환율이 어떻게 진행되느냐가 평소보다는 더 세다는 거죠. 평소 상승이 나와야 되는 물량보다는 좀 더 세게 나오는 구간이 될 수 있고, 밤사이에 미증시가 상승을 했고 지금은 약간 약보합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0.04 정도. 지금 이제 오늘 환율을 차분히 알아보기 시작을 하면요. 환율이 사실 어떻게 보면 그냥 환율이 우리가 알고 있는 자금 시장을 대변해 주는 거예요. 환율 시장이 제일 크고 그 다음이 채권 시장이고 그 다음이 원자재 시장이고 그 다음이 부동산 시장이고 그 다음이 주식 시장의 일부가 있을 뿐이죠. 자, 오늘 우리 재정환율은 딱 재정환율 봐도 조금 안심은 됩니다만 1300원 가기 전에 현물 좀 투입해 주지 않은 생각은 들어요. 재정환율은 이렇게 진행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우리 1회차 환율로 시작되고 오늘 우리 국채는 저 재정환율로 막 국채를 사고 팔면서 환율까지 그렇지 않아요. 확고돼 있어요. 이렇게 확정돼 있습니다. 그리고 밤사이에 미증시가 야간 선물이 아니, 우리 밤사이에 참 미국 글로벌이 올랐구나라고 볼 수 있는 게 바로 이거죠. 2회차 1335원. 숫자가 떨어져야지 됩니다. 평가절상이 되고요. 그럼 지금 이제 우리 또 미 증시 끝나고 나서 지금 현물 한 표가 조금 올랐습니다. 1335.7. 왜냐면 미국 야간 선물이 살짝 하락을 해도 살짝 살짝 하락하는 모습이지만 뭐 그렇게까지 막 그건 아니어도 살짝 일단 이렇게 이러고 있어서요. 조금은. 근데 S&P 야간 선물은 지금 0.0 5 정도 마이너스고요. 이제 채권 지수가 나오기 시작했는데 아이고 이게 웬일이에요. 자, 이 채권 지수가 바로 인플레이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채권 지수가 지금 아직 장외에서 플러스입니다. 즉 금리가 떨어졌다는 거예요. 최근에 금리가 오르기는 많이 올랐어요. 자, 어느 정도요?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허걱할 만큼. 거의 40bp가 올랐어요. 40bp. 우리 이번에 금리 올린 게 빅스텝이요. 50bp. 이게 바로 시장금리요. 자, 지금부터가 정말 또다시 자, 여러분 채권 지수 보이시죠? 또다시 이제 금리를, 시장 금리를 낮춰야지 0.25% 25bp baby step을 올릴 수 있습니다. 자, 3.596에 지금 10년물 채권이 거래되고 여기에 물가채를 들어간 게 10년물, 그게 우리의 인플레이션 지수예요. 이 3.596은 우리 지난번에 금리를 올리기 전에 정말 대대적으로 올랐거든요. 금리가. 그때보다도 금리가 일단은 그 바로 금리 올리기 전에 우리의 채권 금리는 3.85까지 갔습니다. 10년물 채권이. 10년물 채권에 플러스 물가채가 들어가는 건데, 근데 금리를 올리기 전에 빅 스텝 올리기 전에 0.5 50bp 자, 올리기 전에 했던 게 바로 테이퍼링이죠. 시장금리를 낮춰주는 작업에 기준금리를 딱 올리면 시장금리가 안도의 한숨을 쉬면서 덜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기준금리를 올리지 금리가 올라간다 왜 또 올리냐고 이러거든요. 그 테이퍼링이 자, 겁을 먹고 금리가 올라가는 게 이제 멈추는 거예요. 우리가 딱 금리 올리는 것도 채권 차트를 보면 이번에 성공적이었다라고 느낀 게 빅 스텝을 올린 게 잘했다는 게 아니라 이번엔 그 전에 테이퍼링을 제대로 막았다고요. 그 전에 작년 10월에 테이퍼링 잘못했습니다. 기재부 한은까지 온통 우리 금리 높다를 노래를 불러놨어요. 그러다가 자, 망했던 거죠. 계속 그러니 엄청나게 올라가기 시작했는데, 자, 최근에 금리 보이시죠? 이렇게 움직였습니다. 자, 이런 상황이 벌어졌어요. 딱 봐도 금리 올리는 구간이랑 보이시죠? 이게 우리가 금리를 올리기 전에 하락을 테이퍼링을 했던 구간에 이게 그래도 금리 올리고 나서도 계속 빠지는 거예요. 금리 올리고 나서도 이렇게 움직이. 근데 최근에 이제 다시 우리는 베이비 스텝을 올리기 전에 0.25 또 다시 테이퍼링을 하는 구간이 이제, 근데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채권업자들이 주식시장을 채권업자에 비하면 사실 자, 그렇게 평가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주식시장의 자금 흐름이 채권을, 우리가 그럼 경기 좋지 않으면 주식을 호황시키죠. 막 사들여주죠. 산업은행이 막 사들여주죠. 그냥 만기된 엄두. 그게 아니잖아요. 자, 어저께 환매수 보세요. 28조. 채권을 사서 무조건 2%를 주는 거예요. 근데 26조 5천억 원만 나왔습니다. 자, 물론 예전보다는 조금 적어요. 금리가 막 올라가는 구간이야. 최근에 시장 금리가 다시.
근데 저렇게 됐어요. 26조 5천억 원, 1조 5천억 원 덜 나왔습니다. 금리가 빠질 걸 생각을 해서 금리 빠지면 채권 가격은 올라갑니다. 지금 현재 채권 지수 플러스로 나와요. 어제 판 거보다 오늘 더 이득이었다는 거예요. 이러니 다음 주에는 어떻게 되겠어요? 26조 5천억 원. 자, 28조에 이거밖에 안 나오면 다음 주에 26조 5천억 원밖에 못해요. 그럼 그 다음 주는 안 잡혀 있습니다. 그 다음 주에 나온 걸 보고 채권은 우리가 매번 해주는 게 금리를 낮춘 작업이 한은이 RP. 자, 환매 조건부 채권을 사주고 풀고 하면서 금리를 조절을 평소에도 해줘요. 막 뛰고 있는데 그냥 놔둔 게 아니라 일주일에 한 번씩. 오늘은 별다른 채권이 없지만 다음 주 월요일날 쇼킹한 채권이 나갑니다. 우리 채권 사상 가장 많이 푸는 채권. 우리는 2년, 3년, 5년, 10년, 20년, 30년, 50년 채권이 있습니다. 원래는 10년물 채권이 많았는데 10년물 채권이 자, 우리 금리를 좌우하는데 근데 또 어떤 누군가가 다 전 세계가 자, 틀립니다. 우리는 우리하고 미국은 10년물이고 자, 요거에 두 개, 두 개만 10년물이 국고채 들어가는데 10년물 물가채 들어가잖아요. 이거의 두 개의 합이 바로 시장금리의 인플레이션이에요. 근데 지금 10년물 채권이 올라갔어요, 최근에. 하지만 테이퍼링 0.25 베이비 스텝으로 올리기 전에 테이퍼링 작업을 합니다. 그것도 설명을 좀 쉽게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 과정 그때 이후에는 자, 변수가 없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리고 이게 이제 지표물. 우리는 10년물 채권은 그 많은 걸 합산한 게 아니라 22년도 5월 달께 우리의 지표물이 돼요. 200 이게 바뀌면 2년물은 짧으니까 자주 바뀌잖아요. 조성이 됩니다. 바로 비조성이 되면 한은이 사들여 주는데 테이퍼링은 만기가 되지 않는 채권들을 막바로 사들여 주는 작업이에요. 금리를. 정말 그 말은 너무 맞는 거였어요. 너무 자, 단순한 게 아니라 진짜 우리 마음이잖아요. 예를 들면 강연회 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금리 올라갔는데 기준금리를 올리면 또 올라가는 거 아니냐. 왜요? 자기 이해가 안 되신대요. 자, 기준금리는 이렇게 멈춰있는데 시장금리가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가요. 우리는 금리를 올리기 전에 빅 스텝 올리기 전에 이렇게 낮춘 작업을 합니다. 테이퍼링. 바로 금리를 한은이 채권을 막 사들여 주거나 이런. 근데 이번에 기재부 한은까지 작년 10월에 난리 브루스를 쳤어요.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이 작업을 하는 과정이 바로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이게 잘 들어먹히고 나면 금리를 올리고 나서 자, 금리를 깔짝 올리고 나서 어떻게 돼요? 계속 떨어졌어요. 이제 이 구간은 약발이 다 했기 때문에 또다시 테이퍼링을 해야 되는 0.25 올리는 구간에 또다시 테이퍼링하면 낮춰져서 이게 그러면 이렇게 해서 어떻게 낮추냐고요? 자, 이렇게 해서 트럼프 시절에 기억 안 나시나요? 난리 난리 2018년도에 난리 난리. 그때가 우리 시장금리가 10년물 채권 금리가 2.8이었습니다. 이때.
자, 이렇게 트럼프가 금리 올리네 막 협박을 했던 이 금리를 적절히 올려야 되는 구간에 올려주고 나면 이런 효과가 납니다. 이렇게 해서 1.1까지. 근데 우리는 이때 MBS 채권을 발행을 했어요. 그럼 안심전환 대출이요. 그럼 기사를 찾아보세요. 은행이 다 안 받아갖고, 자, 유로와 달러 마련을 이때마다 MBS 채권 때마다 아유 미달 맨날 이러더니 유로 이 채권 이때 금액이 엄청나게 비싸진 거예요. 그리고 자, 가장 파격적이었던 게 작년에 이 구간에, 지금 보면 이거 파격적인 것도 아니에요. 이번에 잘 들어먹힌 거죠. 작년에 여러분 기사를 보시면 대놓고 테이퍼링을 한다. 이 구간이었습니다. 자, 이 구간에. 근데 너무나 심하게 이때는 이렇게 그러다 보니 자, 이번에 이 구간이 더 세게 이렇게 강력하게 떨어져요. 오른 만큼이 큰 것도 있지만 우리 2018년도에 여러분 아시죠? 풋맨들이 난리가 났어요. 2018년도에 금리 올리니까 나왔던 게 바로 자, 행사가까지죠. 행사가까지 2만 프로가 넘게, 그때는 24,000%였고 행사가를 빼고서는 한 그냥 14,000%까지, 그러니까 만기 날까지. 하지만 원래 ELW는 베팅이에요. 리스크가 크지만 베팅할 땐 베팅을 해야 되는 이런 채권이었는데, 자, 이때 이제 이런 채권들이 터졌던 거죠. 불과 금리를 올리면, 우리는 금리를 올리면 자, 살아날 거는 뭐밖에 없겠습니까? 파생이에요. 하지만 양매수로 리스크가 그만큼인데도 파생을 계속 하시는 분들이요. 자, 엄청나기 때문에 수익이. 하지만 되돌림도 큽니다. 그 되돌림은 우리가 물량을 줄여야 돼요. 이게 바로 2018년도에 10월에 나왔던 바로 하락입니다. 우리는 이런 하락에 자, 만기까지. 근데 우리는 이때 이걸 못 갖고 있습니다. 차월을 갖고 있어야지. 당월을 이때까지. 물론 우연히 갖고 있었던 5원짜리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대신 차월은 좀 약했습니다. 700% 정도 단번에 다음날 자고 나니까. 그 전날 얘는 1850원, 1605원. 자, 얘도 5원, 5원, 5원 이렇게. 하지만 만기 날은 갈림이 행사가 위로는 이렇게. 결국은 얘를 제외한 요것들은 플러스 요것도 조금 올라갔습니다. 왜냐면 동시호가에서 더 떨어져 버려서 40%를 더 받아버렸어요. 이때부터 좀 한국 투자가 덜덜덜덜 떨기 시작했는데, 투자잖아요. 회사가 마이너스를 적자를 감안하더라도 신뢰성을 잃으면 안 되겠죠. 그까이 거 같고. 자, 이런 움직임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떨어질 때는 무지막지하게 떨어지는데 최근에 이제 등락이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도 채권은 월요일 날 이제 우리가 방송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날짜별로 여러분들이 진행을 하시더라도 얘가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어떻게 진행을 하던, 자, 여러분이 ELW를 해 나가면서, 자, 이 과정이, 자, 우리가 여러분 아시겠지만 8월 22일 날부터 과정이 이렇게 됩니다. 8월 풋은 대박이지만 콜 마이너스예요. 자, 콜 마이너스. 이때 콜 마이너스지만 지금 그 콜이 살아나고 있죠. 살아나도 우리는 더 추가는 해서는 안 됩니다. 그 콜이 살아날 때 어떻게 높은 콜은 마이너스에도 빼야지 됩니다. 왜냐하면 그 사이에 풋이 움직였으니까 마이너스에도 매도를 하고, 자, 나머지를 이런 데 마이너스, 어제 이거 200원에 210원 뭐 종가에 이렇게, 그래서 오늘 이거 아무도 몰라요. 하지만 지금은 아직은 더 높은 콜을 사서도 안 됩니다. 지금은 그냥 이 가격대에 머물러 있어야 돼요. 그 대신 우리가 저가를 하나도, 자, 갈아타지 마시고 지금은 일단 버텨야 됩니다. 자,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97이 어느새 190원까지, 자, 98이, 자, 이렇게. 하지만 여기서 오늘 더 올라가면 저는 98을 뺄 건데, 이제 차월이 공급이 되면 쟤를 빼고 차월을 그만큼 잡을 거예요. 아직은, 자, 우리가 하지만 이번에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게, 풋을 공급을 해서 ELW는요, 자나깨나 원금이요. 자나깨나 풋 수익으로 콜을 지금 감쌀 거예요. 자나깨나 원금만 생각하다 터질 때, 자, 단번에 몇백 프로 터질 때 물량을 줄이고 1000% 이상 터지면 완전히 두 달 동안 숨죽여서, 두 달 동안 ELW 안 하면 그 다음번에 그 등락을 물량을 줄여서 최소로, 평소에 콜 200, 풋 200 하신다 그러면 진짜 콜 50, 풋 50 갖고 거래를 해야 돼요. 1000% 이상 터질 때는 우리는 그때 수익을, 그러니까 최대한 여러분이 수익을 많이 낸다 평소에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나는 일단 머릿속으로 원금을 회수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살아날 때 살아나지만 우리는 저가는 두고, 오늘 이제 차월을 공급한다 그러면 차월을 살 수 있지만 차월 공급은 다음 주 월요일부터 봐야 돼요. 30년물 채권일 때, 자, 얘들도 요이땅하고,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월이 올라가서 우리 평단 부근에 돼간다. 그 정도로 상승한다. 그러면 아, 두근두근 하겠죠. 아침에 일단 시작과 동시에. 그러면 당연히 제가 콜 단타를 시작을 하겠죠. 그때 당월은 단타를 못합니다. 차월을. 근데 차월이 공급이 안 돼 있다. 당월 단타를 들어갈 거예요. 왜냐하면 결국 지수가 상승할 때는 풋을 공급해서 콜을 올리게 되거든요. 지수가 하락을 할 때는 콜을 공급해서, 자, 가격이 올라가요. 풋 가격이. 지금 풋 가격이 높습니다. 근데 차월을 시장에 적극 공급을 하지 않다는 건 당월이 오른다는 거기 때문에 당월로 일단 진행을 해야 되겠죠. ELW는 망했다 흥했다 망했다 흥했다 이게 아니에요. 제가 2017년부터 ELW 했고 ELW는 선물을 보고 볼린저 밴드를 보고 하는 게 아니라 국채랑 환율을 보고 하는 채권업자의 분야예요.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회사채를 모르면 자, 저는 몰라요. 잘못 투자하지 마십시오. 재테크 하지 마시고. 자, 지수가 떨어질 때 그때마다 막 덜덜덜 떨린다. 안 돼요. 오히려 지금은 지수가 떨어질 때마다 마이너스에서 모아가는 채권 종목을 사겠습니다. 채권 종목이 뭐냐고요? 자, 여러분 가지고 있는 모든 주식은 채권 갖고 있습니다. 그 채권의 추가 발행 채권의 약정을 보고 들어갈 거고, 자, 이거는 저만의 팁이냐고요? 아니요, 채권업자는 다 그렇게 해요. 자, 주식 쪽에서만 모를 뿐이지 삼성전자가 잘 나간다. 근데 어음을 뭘 예전보다 뭘 어떤 회사가 잘 나간다. 자, 우량주예요. 어음이 평소에 A1이다가 A2를 발행을 했어요. 그러면 겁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어음이 CP가 아닌 CB, BW, 교환채. 아, 이 회사가 정말 괜찮다. 근데 채권 발행이 없어요. 무기명자 누구도 자 사고 싶어 하지도 않아요. 알아서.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배당을 받기 위한 건데 그냥 상장 안 해도 배당은 받아요. 법인들. 근데 연말에 15% 내면 되고 더 갖고 올 거면. 근데 여러분 상장을 하는 이유는 어떻게 되겠어요? 재무가 다 드러난다고요. 무기명 채권을 발행하지 않다는 건 뭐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한 무기명, 유보금을 정말 망해서 유보금을 빼가야 된다. 회사가 갖고 있는 현금을. 그렇지 않으면 우린 적극적으로 자 바로 회사가 발행한 추가 발행 채권의 약정을 면밀히 살펴서 투자를 한다. 마이너스에. 자, 일단 회사가 최대 주주가 더 이상의 자금을 늘릴, 지분을 늘릴 필요가 없는 자, 40, 50%의 지분 속에서 찾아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성플에 나오는 종목들은 자, 마이너스일 때마다 사겠습니다. 쭉 모아가십시오. 자, 한번 제가 조금 쌓이고 나면 그 종목의 수익을 공개를 하겠습니다. 손절은 없습니다. 5개에서 많게는 10개 종목으로 해서 우리는 노 재테크? 자, 단타로 재테크요? 단타 재테크 돈 다 망해먹죠? 자, 재테크 정말 월급을 아껴서 전 저축 80%라고 얘기해요. 20% 정도는 그때그때마다 추가를 해도 30%, 50%까지도 괜찮습니다. 성플의 나무 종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물 주듯이 꾸준히. 자, 5개에서 10개요. 그 이상 찾지도 못해요. 그 정도의 지분과 콜옵션이 없는 작년 12월 1일 이후로 제가 바뀐다 그랬습니다. 채권이 이제 권리를 갖는 구간이에요. 작년 12월 1일부터 사모채권이 1년 걸리거든요. 그 채권을 꾸준히 모아가겠습니다. 여러분 삼성전자를 지수 하락일 때 꾸준히 모았던 분들, 아유 좋겠다, 떨어져봤자 저거 떨어진 것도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듯이 우리도 성플의 나무 종목을 사서 모아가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마감하겠습니다. 오늘 불금이에요. 날씨도 선선하고, 자, 밖에 나가서 정말 1,000원짜리 커피 한 잔 사 마셔도 얼마나 행복해요. 여러분, 자, 안전한 투자하시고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